네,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달콤한 수익을 안겨드리는 포트폴리오 시간입니다. 먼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고 오시죠. 네, 전문가님 보유 종목들 간단하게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이 그러니까 보유 이게 그 일반적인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이제 여러 종목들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지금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다가 다시 좀 살아나는 분위기에 있고요.
네. 네.
이 분위기에서 지금 FOMC 회의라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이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슈로 인해서 시장은 조금 흔들리고 뭐 하겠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은 죽지 않습니다. 예. 그 부분을 조금 명확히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경기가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처럼 사실 언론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어느 정도는 조금 눈도 가리고 귀도 막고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으면 그걸 부각해서 굉장히 더 오버해서 얘기하는 성향들이 있거든요. 근데 시장은 지금 과열이 아니에요. 예, 시장은 지금 경기가 아직 살아나서 막 이게 과열이 돼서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고 뭐 그런 국채금리를 뭐 높이는 그런 부분에서 올라가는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막 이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앞으로의 예상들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시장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그냥 들여다보면 FOMC 회의나 파월이나 이런 연준들은 이 시장을 연착륙을 잘 시키면서 잘 끌고 올라가면서 주식이나 이런 그런 부분들이 무너지지 않고 잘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안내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지금 갖고 계신 주식들도 결과적으로 본인들의 어떤 회사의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만 문제없이 낼 수 있고 또 이제 각각의 갖고 있는 종목들이 이유만 다 있고 자기가 이제 그런 사연들로 생각하고 있는 어떤 분야가 있다면 가지고 조금 버티면 되고요. 시장이 조금 중간에 흔들리는 이런 부분들에서 좀 추가 매수해서 조금 이제 또 비중을 늘리고 또 올라가서 수익이 나면 조금 현금을 빼내서 나중에 좀 내려올 시장을 좀 대비를 하고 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어떤 운용의 영역이기 때문에 종목을 잘 올라가는 거를 딱 잘 찍어서 잘 맞춰서 수익을 극대화한다 이런 것보다는 사실 본인이 갖고 있는 종목들을 좀 관리를 잘 하면서 잘 운영을 해나가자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 하나하나 그냥 오늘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LG 같은 종목은 자, LG는 기존에 이제 이번 하락장에서 좀 많이 밀렸죠.
네.
어떤 종목들도 현대차 그룹도 그렇고 LG 삼성 S 2차 전지주들도 그렇고 여러 종목들이 다 그랬어요. 다 이런 모습, 이런 패턴이에요. LG는 그 4월 29일 날 회사가 두 개로 쪼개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달 동안 거래 정지가 들어가고 거래 정지가 들어간 다음에 5월 27일 날, 5월 29일 날인가? 5월 29일이죠. 그때 다시 가격이 매겨져서 다시 이제 가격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돼요.
LG가 얼마의 그 거래 정지가 들어갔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는 그때의 상황에 LG를 볼 거예요. LG와 지금 가칭 LX죠. LX 두 개로 쪼개지는데 그때 이 회사를 평상시 때 이 LG를 뜯어본 사람이 있느냐. 평상시 때는 그냥 주가 흐름은 시장에 맡기는 거예요. 저는 이걸 뜯어봤어요. 이 LG가 LG화학의 시가총액이 예를 들어서 60조가 좀 넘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LG화학이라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 68조죠. 아마 보이실 거예요. 68조. 이 LG라는 회사의 지분을 LG가 얼마나 갖고 있을까? 네, 지금 보시면 이 회사의 LG화학의 지분을 LG가 30%를 들고 있습니다. 네, LG화학의 그 68조, 70조라고 잡았을 때 30%면 21조예요. 21조. 네, LG 하나의 시가총액이 얼마일까요? LG 하나의 시가총액 15조 8천억입니다. 네, LG화학의 지분 가치만큼도 안 돼요, 가격이. 근데 이 회사가 LG화학만 갖고 있냐? LG전자 갖고 있죠. LG전자. LG전자 갖고 있고 LG상사 갖고 있죠. 네, 그리고 LG하우시스 갖고 있죠. LG텔레콤도 있고 LG생활건강도 있죠. 네, 이 회사가 LG화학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LG전자도 한 30% 갖고 있어요. 다른 회사들의 지분들을 다 갖고 있죠. 이런 지주회사들이 사실 어느 정도 그 지분 가치를 다 포함해서 시가총액을 형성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할인을 어느 정도 받긴 해요. 한 60%, 한 40% 정도 할인을 받아서 시가총액이 보통 만들어지긴 하는데 저는 이 종목을 다 뜯어봤고요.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본인들이 갖고 있는 지분 가치에 굉장히 적은 정도의 수준으로 지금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걸 내일 팔지 않을 거고 내일 모레도 팔지 않을 거예요. 이미 그 거래 정지 이후에 다시 재평가를 받고 나서 그 재평가를 받았을 때 이 회사의 지분 가치를 어느 정도 여러 회사들의 지분 가치나 아니면 이 회사의 가치를 어느 정도 시장에서 인정해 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지금 이 회사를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손절이고 뭐고 없고요. 그냥 다만 똑같은 돈을 가지고 자금을 갖고 이 회사를 몇 주 정도를 가지고 내가 거래 정지를 들어갈 수 있냐라는 부분들 때문에 내 포트폴리오를 정비를 하는 거고요. 저는 이 회사가 뭐 여기서 더 밀리건 아니면 뭐 여기서 올라가건 별로 의미 없다. 거래정지 들어가기 전에 이 회사가 얼마의 거래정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중에 평가를 얼마를 받아야 된다라는 어떤 이거는 논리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이 회사의 그냥 가치만 봤을 때 지금의 현재 주가의 움직임은 사실 다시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걸 앞두고 있는 이 LG의 상황으로서는 지금 현재의 주가는 별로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그 방송에 계속적으로 공개가 되겠지만 저는 이거를 5월 29일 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평가 받았을 때 그게 이제 얼마의 평가 받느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고 그걸 랜덤 박스로 한번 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현대글로비스고요.
네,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는 이 지배구조 개편 때문에 제가 이 주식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고요. 현대차, 네, 현대차 지금 여기 밀려 내려왔죠. 쭉 밀려 내려온 거 보이시죠? 현대모비스 마찬가지로 쭉 밀려 내려왔죠. 네, 기아차. 네, 기아차도 보시면 쭉 밀려 내려왔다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요즘에 약간 기아차가 눈에 띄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기아차뿐만 아니라 그 구형테크라든지 뭐 동원금속이라든지 이런 애플 관련된 어떤 종목들의 움직임이 지금 좀 약간 나오는 거 봐서 어떤 기대감이 아직 좀 살아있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글로비스는 안 밀렸어요. 예. 지금 보시면 이 정도면 안 밀린 거거든요. 이걸 갖고 있는 그 분들은 사실 이번 하락장에서 그렇게 마음이 불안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 계속 밀리고 뭐 만도 이런 것들 똑같이 막 밀리는데 이 종목은 사실 계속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한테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주지 않아서 사실 이렇게 뭐 크게 뭐 팔았어도 다시 살라고 보면 내가 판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샀어야 됐고 그냥 시장의 어떤 큰 움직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왜냐하면 누군가 계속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 예, 누군가 계속 사는 사람이 있는 거죠. 아직 지배구조 개편이 12월 말까지 아마 그게 완료가 돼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원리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의 주식은 더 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글로비스 회사는요. 더 커져야만 현대차가 지배구조 개편을 하고 뭘 할 때 정의선 회장 입장에서 수월해요. 제가 예전에 SKCNC하고 SK가 합병을 할 때 SKCNC를 최태원 회장이 많이 갖고 있고 나중에 SK랑 시장에서 합병을 할 거다. SKCNC의 가치를 키워서 그때 당시에 SKCNC가 한 4만 원 정도, 5만 원 정도 여기로 왔다 갔다 했어요. 제가 그때 의심했죠. 네. 그때 한 6만 원 이렇게 이제 SKCNC를 사서 좀 끌고 가야지라고 마음 먹었는데 사실 그게 움직이지 않고 글로비스처럼 이렇게 한 달만 이렇게 지루하게 움직이면 사람이 그걸 계속 의심하게 돼요. 제 생각을 의심하게 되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SKCNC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네. SK가 30만 원 정도에 있고 SKCNC가 한 4만 원 정도에서 시작해갖고 그 두 개를 합병한다고 할 때 최태원 회장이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그 SKCNC의 가치를 키워서 합병을 해야 SK를 합병할 때 유리하다라는 부분을 시장에서 알고 있었고 그때 저는 거기에 투자를 했는데 그 SK가 어떻게 됐을까요? SKCNC가요. SK랑 합병할 때 20만 원을 넘어갔어요. 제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가격까지 올라갔고요. 결과적으로 해내더라고요. 예, 저는 이 글로비스도 믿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가치를 좀 키워서 그 현대차의 지배구조 어떤 그런 개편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라는 걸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시장에 내려가고 뭐 지금 좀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연말 정도 되면 투자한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좀 맞는 종목이 아닌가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세종공업 한번 볼게요.
네.
세종공업 마찬가지로 다른 종목 내려올 때 같이 밀렸고요. 요즘에 조금 약간 거래량이 좀 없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회사의 자회사들이 있고 자회사에 대한 상장 가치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검토해서 매수를 한 거고요. 수소차는 지금 전기차 부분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시장을 강타하면서 좀 전기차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지만 수소차는 약간 소외됐어요. 다만 그럼 수소차는 없어지는 거냐? 수소차는 전기차하고 휘발유, 디젤 같은 어떤 역할을 하면서 수소차는 대형차들 위주나 아니면 그런 걸로 분명히 키워갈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전기차 이런 것들을 키울 때 지금 우리나라에서 조금 수소차에 많이 집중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SK의 뭐 최태원 회장이나 뭐 현대차나 뭐 계속 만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SK그룹과 그리고 포스코 이런 부분들도 포스코 현대제철 이런 수소 산업들을 계속 키우려고 하고 있고요. 수소연료 전지 뭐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아직 시장에 눈앞에 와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지금 앞전의 흐름과 이런 기술적인 어떤 흐름들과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있고 밑으로 뭐 흘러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옆으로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주식은 기다림이 있다. 항상 내가 사고 나서 바로 올라가면 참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참을 줄 알아야 되고요. 좀 어느 정도 기다림이 필요한 영역이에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보면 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종목 클래시스 한번 볼게요.
네.
네, 클래시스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현재 가치가 턱없이 낮다. 예, 영업이익률이나 제가 이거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쭉 빠진 패턴은 조정 없이 그냥 V자로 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 빠르게 반등할 수 있다. 이 종목을 가지고 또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스라엘에서 가장 먼저 백신을 가지고 집단 면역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의 그런 어떤 지금 산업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발전을 하고 있고 어떻게 지금 회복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가장 먼저 살아나고 있는 게 신용카드예요. 신용카드. 사람들이 돈을 쓰는 거죠.
네.
의류. 네, 의류. 네, 의류 쪽이 지금 굉장히 좀 괜찮게 살아나고 있어요. 백화점 이런 쪽들이 살아나고 있고요. 사람들이 이제 이게 미용이잖아요. 미용. 예, 미용, 의류. 어떤 사람들이 사람들을 만나고 다닐 때 본인에 대한 관리의 영역 그런 부분에서도 이 기업의 가치가 지금 현저하게 굉장히 싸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고 결과적으로 좀 가치주라고 보여지고요. 나중에 이 미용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 분명히 주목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이 회사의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볼 만하고요. 좀 들고 있어 보면 기다림의 영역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요 종목 보면서 제가 하나를 좀 또 하나 본 게 있는데 제가 그 얼마 전에 이 클래시스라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서 슈링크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필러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회사, 약에 대한 회사를 한번 봤거든요. 거기 이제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한번 봤는데 휴메딕스라는 종목이 좀 약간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필러가 예전에는 그 외국 제품들을 많이 썼었는데, 그리고 이제 이 휴맥스라는, 그러니까 휴온스라는 이 종목 자체가 약간 보톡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신규 산업으로 이제 진출을 해갖고 지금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사업을 해왔어요. 근데 요즘에 메디톡스나 휴젤이나 이런 회사들이 조사를 받고 있고 뭐를 하고 있고 약간 조금 안 좋은 상황 속으로 좀 약간 들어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휴온스라는 이 회사가 조금 살아나고 있지 않나라는, 이 휴온스 그룹 자체가 좀 살아나고 있지 않나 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휴메딕스라는 어떤 부분에서 이 보다 보니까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이 에스테틱, 그러니까 이 피부 미용 이런 쪽으로 이 투자했던 이런 어떤 것들이 지금 효과를 이제 좀 보이고 있어요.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피부과에서 상담을 하는 그 부분에서도 이제 제가 일상생활 속에서 보는 건데, 거기에 이 휴메딕스의 제품명이 딱 이렇게 명시가 돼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외국 제품과 이 휴메딕스의 그 필러의 이름이 딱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서 약간 눈에 보여서 제가 집에 와서 한번 찾아봤더니 이 기술적으로도 지금 앞전에서 조금 들어놓고 눌러놓고 지금 다시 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도 나오고 있어서 이 미용 쪽에 좀 미용에 관련된 이런 회사들 조금 약간 관심 가질 필요 있지 않나.
네.
클래시스, 휴메딕스 좀 약간 이 두 종목 좀 약간 관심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제 클래시스 소개해드리면서 휴메딕스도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휴메딕스까지. 네.
네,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광섭 전문가의 보유 종목 리뷰 들어봤고요. 앞으로 좋은 흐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